아, 이거 저기 유세윤이 유세윤 이걸 애들 춤 막 따라 이렇게 한 거잖아, 그지? 몸이 몸이 없구나.
요원들 안녕. 오늘 함께 우리 저기 자
어, 대사를 씹고 그러시면 어떡해요, 삼십 년 차 선배님께서.
삼십오 년이거든. 미선임파서블에 김영철 씨가 처음으로 나와주셨어요.
저도 처음이고 원래 다른 게스트가 나오기는 많이 했었죠, 그죠?
어, 예. 근데 다 섭외했는데 안 돼가지고.
일 안이었나요? 제가 이 안이었나요? 삼 안이었나요? 그 정도 알려주시면 기분 좋게 그냥 이 안이요 괜찮아요?
이란이지.
아니, 일 안이었어요.
딱 일 안이요?
이란이지.
네.
그럼.
그럼 제가 바로 흔쾌한 거예요? 흔쾌 오케이 한 거예요?
응, 응. 나 만약에 네가 안 했으면 나 혼자 했을 거야.
아, 진짜로?
어, 진짜. 이렇게 보고 있자니 진짜 솔직하게 얘기해도 돼?
어. 응.
멸치 대가리에 고추장 묻은 것 같지?
머리 이렇게 하니까?
<laughs>
어, 약간 얼굴도 길지, 길지.
잘생겼어. 내 스타일이야.
못생긴 애들을 좋아하더라고요.
응.
이게 진짜 티엠아이인데 이거 티엠아이 해도 되죠?
응.
한 삼 주 전에 안경집에서 누굴 만난 줄 알아?
응.
오! 안녕하세요! 박미선 누나가 하도 좋아해서 저도 모르게 인사를 했어요. 고수를 만났는데 어, 나도 모르게 누나!
어?
박미선 누나가 고수 씨를 좋아하잖아요.
어, 어.
근데 사는 건 이봉원 씨랑 살잖아요. 그러니까 <laughs> 판타지잖아. 한, 한쪽이 판타지잖아.
판타지인 거지. 이상과 현실인 거지. 응.
박미선 씨가 저를 이뻐해주고 하는데 고수 씨랑 너무 차이가 나는 거예요.
응. 여기 현실인 거지.
아, 음.
오늘 영철 군과 함께 이천이십일 년 우리나라에는 어떤 일들이 있었고 사회 여러 가지 전반에 걸쳐서 리뷰를 해보는 시간을 할 텐데, 자, 이천이십일 년 일월에는 미선이네 컨텐츠가 참 런칭을 한 거야.
부른 이유가 있죠. 네. 아, 리뷰라는 시간이요. 네. 야, 대박 대박.
근데 이십일 년 일월 팔일에 업로드된 미선이네 히밥 편이 조회수가 현재 구백십구만 회, 웅이 편이 육백삼십칠만, 김민경 편이 이백팔십팔만으로 미선이네가 아주 대박을 치면서 완전 친하죠.
대단하다. 히밥이랑 친해졌어요, 그래서?
딸이지. 엄마라 그래, 나한테.
그러면 히밥 씨랑 저랑 제 유튜브 아는 영어랑 어떻게 조인 하면 안 될까요?
응, 응. <laughs> 그래, 그렇게, 그렇게, 그렇게 내 딸을 이용할 순 없어. 아, 히밥이가 원해야 돼.
왜? 맛있는 음식을 준비할 테니까 히밥 씨 꼭 한번 콜라보레이션.
응. 난 안 나가도 되니?
괜찮아.
알겠어. 자, 아니, 편집하겠지 뭐.
이제 막 욕 막 해? 왜 욕해? 누나 원래 욕 못해서 맨날 나는 욕 못하는 욕해봐 씨발.
알았어, 미안해. 알았어.
옛날에 욕 한번 하라 그래. 이거 한번 해줘. 누나는 욕 한 번도 한 적이 없어 씨발.
<laughs> 욕을 진짜 정확하게, 발음 정확하게 해주네.
그래.
야, 이 개. 지금 벌써 끝나도 될 시간까지 아직 시작, 이제 일월하고 있잖아.
어때요? 이런 네.
피식대학 채널이 인기를 얻었는데 피식대학 본 적 있어?
본 적은 없고. 음, 음.
본 적 없어, 이거?
나는 왜 이거 대본을 나는 이거 안 줘?
어, 미안. 내가 두 개였나 봐.
어머, 자기 대사 많이 하려고 자기가 두 개 동겨놨어.
아, 미안, 미안.
나는 봐봐, 피식대학이 하는데 아씨 난 이월인데 자기만 피식대학을 하는 거야.
야, 이거 나 몰랐어. 아, 내가,
넘겼더니 어머 얘들아 세상에 지가 두 장 갖고 있어. 여러분 이게 개그의 현실입니다. 대사를 뺏어가는 선배님, 선배님, 선배님.
아니라니까. 어, 진짜. 어, 힘들어 죽겠어. 어, 누가 얘 섭외한 거야? 산악회 아저씨들이 부르는 비오의 카운팅 스타 볼래?
Yes sir. Counting star. 밤하늘의 벌.
Your 루이비통 counting star star
이게 뭐야?
아, 아 이렇게 부르는 건데 이호라고 캄스타 밤하늘의 펄 이렇게 부르는 게 있어.
밤하늘의
이쁘네. 이거 얘네들이 이렇게 아저씨들이 부르는 거 이거 뭐 대화가 이렇게 안 돼가지고 섭외를 하려면 좀 많이 아는 사람을 섭외를 했어야지.
음. 그래. 아니 여러분 진짜 그 저를 섭외한 이유가 뭐예요?
이렇게까지 모르면서 아니 그게 아니라 이걸 모른단 말이야.
여기 너무 유튜버잖아요. 앞서가는 유튜버고.
식당은 본 적 없어 한 번도?
없어. 종이가 두 장이었잖아.
이 친구도 너무 웃겨. 이 친구가 쇼미에 나왔잖아.
직업 성대모사.
며칠 인강 인강.
인강 선생님 말투.
어.
씨발 졸리니? 아, <laughs> 진짜 저렇게 한다고? 씨발 졸리니?
잘하지.
어, 너무 잘한다, 민수.
잘해. 후배들이 사실 유튜브가 생겨서 오히려 더 날개를 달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음,
음. 맞아, 맞아. 요즘 개그 프로가 많이 없어졌잖아요. 개그 프로가 좀 많이 부활했으면 좋겠고 선배들이 좀 같이 좀 나서줘야 되는 거 아닐까?
아니 선배가 안 해야 될 것 같아. 굳이 방송국에서 개그 프로그램들이 부활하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해.
어?
너무 제약도 많고 자기들이 하고 싶은 걸 마음껏 하니까 꽃을 피우고 오히려 더 유명해지고 되려 방송국에서 이 친구들 찾잖아.
음.
오히려 이런 공격적인 방법이 훨씬 나은 것 같아. 뭔가 자기가 잘할 수 있는 걸 찾아서 컨텐츠를 만들어서 나를 찾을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되면 좋을 것 같아.
어?
진짜 난 그랬으면 좋겠어.
어, 교수님 같으셔.
제 말투가 좀 그랬나요?
네. 어?
이천이십일 년 이월엔 뭐가 있었습니까? 네이버 실검 폐지, 포털사이트 네이버가 여러 사건과 논란으로 인해서 십육 년 만에 실시간 검색어 기능을 폐지했는데 댓글 없앤 건 이해가 되는데 검색, 실시간 검색은 왜 없앴지?
이거
검색어 조작 문제도 좀 있었고.
아, 조작 문제가 있었어.
우리가 하도 댓글 막 재밌을 때 있지 않아? 와, 기가 막힌다.
음, 기가 막히다. 나는 가끔 도움 받았었거든.
나는 인정한 게 있었거든. 김영철 해피투게더 출격 이런 기사가 떴어.
응, 응, 응.
오늘 이제 방송이 돼. 댓글에 나 오늘 하춘화 하는 거에 목을 건다. 뭘 다. 근데 내가 왜 놀린 줄 알아? 그날 녹화본에 하춘화를 했었거든. 그 나도 그분께 댓글 달고 싶었어. 보지 마세요. 예상하셨던 대로 다 할 거니까.
한 번만 해줘.
어떤가? 김영철의 아는 영어 좋아요 구독 플리즈.
삼월 갈까요?
어? 삼월 갈까요? Let's move.
네.
이게 삼월이었군요. 여러분 브레이브걸스 Rollin' 역주행. 와, 롤린' 롤린' 오징어 춤 기억나?
롤리 롤리 롤.
롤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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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군대에 있는 위문 공연이었지. 그 봤어? 롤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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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롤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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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그 있어.
아, 군내에서 때로. 자, 그리고 삼월에 아이유의 딩고 킬링 보이스가 업로드 됐는데 유튜브가 선정한 이천이십일 년 올해 국내 유튜브 이용자들이 가장 많이 본 영상 일 위를 기록을 했는데 무려 삼천만 회 이상의 누적 조회수를 기록.
에? 아. 나 아이유 얘기 나온 김에 그 짤 한번 보여주시면 안 돼요?
아까 제가 조금 살 살쪘다는 얘기를 해가지고 그런데.
<laughs> 이거 안 웃겨? 나는 누나, 나 내 최애 영상인데, 아니 근데 이걸 우리가 악개라고 하잖아요. 악성 개인팬인데 누나 악성 개인팬 알아?
악성 개인폰은 뭐야?
다른 애가 안 보이고 그냥 브레이브걸스면 유정이만 응원하는 거야.
어. 응, 응, 응.
유정이 예뻐! 다른 멤버들 안녕하세요. 뭐 다른 멤버 유정아! 머리 왼쪽 요 귀! 귀 밑에! 유정아! 뭐가 살쪄?
삼월에 뭐가 있지?
삼 일달에 보스 박미선 탄생일. 잠깐만, 이거 주최 측 냄새가 너무 많이 나고 자기 거 위주로 다 하네요.
내 채널이잖아.
<laughs> 아니 잠깐만요. 여러분 보시다시피 삼월은 지 생일밖에 얘기 안 했어요.
내 채널이잖아.
삼월 일일부터 삼월 삼십일일까지, 삼월 일일부터 구일까지 패스, 삼월 십일 하나 하고 사월에는 박미선 이천이십일 브랜드 고객 충성도 대상 연예인 유튜버 부문 수상.
<laughs> 아, 뭐 그거면 됐지 뭐. 됐어. 그거면 됐지 뭐. 그치, 요원들.
와, 이게
이천이십일 년 미선임파서블 광고 영상이 총 열일곱 개야.
광고를 열일곱 개나 찍었어.
음.
어, 근데
내년에 이천이십이 년에는 광고 삼십 개 들어왔으면 좋겠어.
나 미선 누나가 아직도 생각나는 게 한복 입고 처음 인사했던 게 그때 사실 어떤 생각했냐면 이게 근데 오래 가야 되잖아.
응. 응. 그랜절 그게 처음이지. 시작이었어. 응.
근데 누나가 오래 할 수 있겠어라는 생각을 했거든. 왜냐면 막 그 추위 떨면서 한복 입고 <laughs> 막 쓰러지고 하는데, 어 그래서 나는 지금 누나가 상 받은 게 나 연예 대상 받은 것처럼 기뻐.
나도 그래. 어, 어, 어. 나도 내가 이렇게 오래 할 거라고 생각 못했어. 응.
음, 맞아.
음, 잘 될 거야. 차례. 오월은 난 이게 되게 궁금해. 제로투댄스라고 이게 왜 인기야?
아, 이거 저기 유세윤이 유세윤 이걸로 애들 춤 막 따라 그렇게 한 거잖아, 그지? 누나 아예 몸이 몸이 없구나.
그리고 유월에 김종국 채널이 개설됐는데 이천이십일 년 국내 최고 인기 유튜브 크리에이터 일 위에 선정됐대. 이런 게 연예인인데.
유월 이십삼일이 무슨 날인 줄 알아?
네 생일.
맞아. <laughs>
<laughs> 자, 다음은 칠월입니다.
도쿄 올림픽.
<laughs>
원래는 이천이십 년에 했었어야 되나? 残念ながら 코로나 위루스 세대 코로나 때문에 일 년 냉기 それから 도쿄 올림픽가 칠월 달이었군요.
야, 진짜 배구 재밌지 않았니?
나 배구 경기 한 경기 안 놓치고 다 봤지.
나 계속 울었잖아.
아, 음, 졌지만 잘 싸웠고 동메달 같은, 아니 그러니까 뭐 메달이라고 안 줘도 되고 그냥 사 위였지만 그냥 사 강 신화였었어.
그게 진짜 젖잘싸였어. 어, 정말. 메달의 색깔이 중요하지 않아.
그리고 또 탁구에 신유빈 선수 있었고, 어, 그 노장 선수를 예선전에서 한번 이겨가지고 또 화제가 됐었고, 양구 띵!
아, 정말 귀여웠어. 열일곱 살. 최고였지. 응.
끝! 했던 선수 끝! 외치면서 그것도 화제 됐었고, 그지?
어. <laughs> 자, 팔월은 스트리트우먼 파이터가 엠넷에서 홀리뱅이 우승했지?
<laughs> 팔월은 오, 우리 스우파라고 하는 거. 음, 봤어?
우리 보다 말았어. 스트릿 우먼 파이터 팀한테 다시 한번 괜찮으시다면 저희 미선이는 한번 나와주시면 저희가 정말 대접 한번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정말 정말 괜찮으시면 영철 영어도 한번 나가주시면 또 도움이 되실 것 같은데, 예.
아, 이제 감사합니다. 영철 영어가 아니고 아는 영어.
쏘리. 자, 구월로 넘어갈까요?
전 세계 열풍을 일으켰던 넷플릭스 시리즈 중에 여러분 Squid Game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오징어 게임.
트레이닝 있고 나도 한번 출연해보고 싶다.
어, 감독님 저는 넷플릭스, 아 저기 오디오 물리니까 가위바위보에서 가위바위보.
난 감독님 저는 저기 저기 가위바위보 먼저 해.
감독님 많이 보고 계신다면 시즌 투에는 저를 그래도 매회는 아니더라도 몇 번 좀 출연시켜주면, 왜냐면 외국 홍보를 많이 하시더만요. 외국 홍보할 때 저를 데리고 다니면 제가 영어를 달달달달 외워서라도 Squid Game을 홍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Thank you. 따르릉.
저도 예.
미달이 엄마예요. <laughs>
<laughs> 할명수 공방 찐천재 정준 하하랑 합방을 했는데 정준하 조언을 시켰지 뭐.
합방을 했지? 저도 꼭 열심히 해서 이렇게 내년쯤 이천이십이 년 합방하는 날이 오길 바랄게요.
어, 좋아요. 좋아, 좋아. 오케이, 오케이. 자, 십일월.
저는 음, 십일월.
음, 오.
야, 드디어 finally 디즈니가 한국에 진출을 했습니다.
디즈니 플러스죠.
디즈니 플러스. I can show you the world. 아, 디즈니 보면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다 봤던 것들이 대부분이 들어가 있어서 사실은 넷플릭스에 비해서 너무 많이 부족해서 초창기인데
맞아 맞아요. 아직 본인 처음에 미선임파서블 처음 했을 때 생각해보세요.
처음 대단했습니다.
처음 개국했을 때요. 오, 한복 입고 절하러 다니고.
처음이 대단했어요. 이게 바로 조회수만 육십만, 칠십만 바로 떡상했죠.
그렇죠. 그러면서 그렇죠.
그래서 떡 사업도 시작했고.
음.
<laughs> 자, 그리고 이제 십이월 마지막 이번 달입니다.
이제 이번 달이네요.
저희 미선이네가 격주 수요일 날 정규 편성이 됐습니다.
네. 음, 오.
저희가 원래 매주 금요일 날 미선임파서블이 올라갔었는데 이제는 매주 수요일에도 미선이네 저녁 여섯 시에 아, 아, 예.
응, 응. 몇 시에? 나도 저녁 여섯 시에 올려야지. 같이 올려야지.
그러면 괜찮겠어요? 더 어려워지실 텐데. <laughs> 그래서 <laughs> 음.
<laughs> 아, 재수없어. 오늘 나 같이 하면서 어떤 미선이나의 달라진 점도 있지만 되게 행복해 보이고 행복하게 이 일을 하고 있다는 걸 보니까 몇 년 전에 이렇게 보면 찌들렸을 때도 있고 너무 행복해 보이고 재밌어하고.
음. 아, 왜냐면 자, 왠 줄 알아? 왠 줄 알아, 영철아? 방송에서는 이미지도 그렇지만 이런 걸 얘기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나한테 안 준단 말이야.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화가 나서.
마, 맞아, 하기야 미선이
난 이런 거 너무 관심 많고 너무 많이 아는데 이건 내 채널이니까 가능한 거고 방송에서는 맨 무슨 예 알겠습니다.
맞아, 미선이 진행하는 거 보면 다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이런 거지. 나의 목소리를 들려줄 수 있을 만한 그런 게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 난 이 컨텐츠를 사랑할 수밖에 없는 거고 나의 목소리를 들려주었을 때 우리 요원들이 너무 행복한다는 거. 김영철 씨 덕에 오늘 완벽한 컨텐츠가 된 것 같은데
아, 아닙니다. 좀 부족했고 사실 그런 생각 들었어요.
부족한 거는 생각하고 있었으니까 괜찮아요.
아니 왜냐면 생각보다 제가 못 본 것들도 많아가지고.
어, 생각보다 거의 안 보셨던데? <laughs> 본 게 없고 아는 게 없으시던데.
<laughs> 에피소드 덩어리였잖아요.
아, 진짜 덩어리였어요. 이천이십이 년에는 어떤 영철이 될까?
저는 내년에는 영어가 좀 더 일취월장해서 영어로 미국 가서 진출하고 해외에서 방송하는 게 꿈이거든요.
음, 그때 누나도 있지 마.
잊지 않을 테니까 다음부터는 피식대학 이런 거 두 장 갖고 있으면 안 돼. <laughs> 나 이거 이거 갖고 가려고요.
어쩌다 이게 두 장이 돌아가지고. 음, 그러니까.
<laughs>
<laughs> 자, 이천이십이 년에는 미선임파서블 금요일 그리고 미선이네 수요일까지 업로드가 되니까 여러분들 많이 응원해 주시고 수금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와.
그리고 김영철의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해야지.
아는 영어. 아, 연결해서 하는 거야? 어.
그럼.
Subscribe, like it, please, please.
<laughs> 여러분들 안녕.
안녕, 요원들.
빰빰빰빰빰. 이제 난 시작을 했어.
이 주식을 약간 조금 줄이니.
응, 응, 응.
응.
나는 희한하게 누가 좋다 그래서 사면 꼭 내가 사면 떨어져.
응.
느낀 거는 나는 그냥 진짜 개미처럼 열심히 일을 해서 돈을 벌어야 되는 스타일인 것 같아.
맞아, 맞아.
너도 그렇지.
에.
너 어디 뭐 투자해서 잘 된 거 하나도 없지.
없기도 했고 잘 안 했기도 했고 저는 사실 이런 쪽으로 어?
응. 돈 많이 모았지? 집도 해놨고 강남에.
집은 I live in 청담동. 네, 청담동에 살고 청담동에 살고 자가 아파트.
<laughs>